안녕하세요. 블로썸 UX 스쿨의 디자이너 채나입니다. UX UI 디자이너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피그마 툴. 초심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 하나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기초부터 하나하나 피그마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실전 피그마 팁 A to Z. 오늘은 우리가 디자인을 할 때 알아두면 작업 시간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오토 레이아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웹페이지의 상단 메뉴바 텍스트들을 쓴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3개의 텍스트를 쓰고 간격을 설정해 줍니다. 나중에 텍스트를 수정하게 되면 일일이 또 간격을 바꿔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때 오토 레이아웃을 사용하게 됩니다. 텍스트들을 모두 선택 후 오른쪽 패널에서 오토 레이아웃을 선택해 줍니다. 왼쪽 레이어를 보시면 텍스트들이 프레임으로 묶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메뉴라고 이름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오토 레이아웃 패널에서 간격을 지정하면 하나하나 맞출 필요 없이 간격이 설정되고 정렬을 세로로 하고 싶다면 이 버튼을 클릭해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토 레이아웃을 지정한 뒤 텍스트를 수정하게 되면 텍스트 길이에 맞춰 간격도 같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간 자리 이동도 자유로우며 새로운 텍스트를 추가해도 간격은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다음으로 기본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축키 R을 눌러 사각형을 만듭니다. 오른쪽 패널에서 Corner Radius 값을 8을 주겠습니다. 사각형 모서리가 둥글게 깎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축키 T를 눌러 텍스트를 버튼이라고 쓴 뒤 사각형과 가운데 정렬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버튼에서 만약 버튼이라는 텍스트를 바꾸고 싶다면 일일이 사각형도 텍스트에 맞춰 크기를 변경해줘야 합니다. 다시 원래 버튼 디자인에서 오토 레이아웃을 설정해줍니다. 그러면 버튼의 텍스트에 따라 일일이 버튼 크기를 조절할 필요 없이 오토 레이아웃을 설정하게 되면 텍스트 크기에 따라 버튼 크기도 자동으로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곳에 오토 레이아웃을 쓴다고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모든 곳에 적용되어 있으면 다른 사람들과 협업할 때 수정하기가 어렵고 특히 레이아웃 안에서 하나하나 간격 바꾸기가 어렵다는 점도 있으니 버튼이나 리스트를 작성할 때 오토 레이아웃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작업 시간을 효율적으로 줄여주는 오토 레이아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UX UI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blossomux.school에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